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올해 우리 낙현교회 표어 신앙으로 살아가기 늘 기억하시면서 신앙인으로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특히 예배 생활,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전도 생활을 생활화하고 실천하는 하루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오늘 오후 예배는 노회 선교대회 참석으로 오후 예배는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노회 선교대회 참석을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 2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회 선교대회는 오늘 오후 3시 남서울교회당에서 있겠습니다. 함께 가실 분들은 우리 교회에서 오늘 오후 2시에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석하시는 분들 위해서 소정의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전도 활동은 제3남전도회와 제4, 제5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제2여전도회와 3여전도회 분들이 함께 하십니다. 수요 전도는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 그리고 오후 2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전도 프로그램에도 늘 마음과 관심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7월의 주요 일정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설립 제53주년 기념 예배가 있습니다. 7월 6일 주일 오전 11시입니다. 처음과도 변함없이 우리 교회 사명을 감당하며 함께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새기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날 감사 헌금의 시간도 있겠습니다. 네, 7월 6일 주일 오전 11시 대예배는 말씀드렸듯이 교회 설립 제53주년 기념 예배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네, 늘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5시부터, 수요 기도회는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30분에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우리나라와 우리 낙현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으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안정과 바른 정치 그리고 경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낙현교회가 돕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서도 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땅 위에 모든 전쟁과 분쟁 지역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내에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 입원 치료 중이신 성도분들의 완쾌를 위해서, 그리고 연로하신 성도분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은 늘 조금만 신경 쓰시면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내에 있는 모든 기구와 가구, 또 물품과 시설, 장비들을 내 것처럼 아끼고 또 살피시는 마음으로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이 끝나면 앉아 계셨던 자리는 꼭 정돈해 주시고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때는 앞자리부터 앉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헌금은 교회 계좌를 통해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계좌번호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제2 남전도회와 제3, 제4 여전도회 원래회가 있겠습니다. 교계 소식입니다. 2025년 서울 포럼이 서울 서부노회 주최로 6월 17일 화요일 오후 2시 남서울교회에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약화시키는 세계관의 정체와 성경적인 대응 방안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진행되겠습니다. 2025년 서울 포럼 6월 17일 화요일 오후 2시에 남서울교회에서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맛있는 점심 식사 시간은 인도 마을 목장분들의 수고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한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